갑자기 짐이 늘어나거나 가방이 필요할 때 어떻게 하시나요? 아웃도어 활동부터 일상까지 언제 어디서든 당신의 짐을 가볍게 만들어줄 슈파토 삼 초 접이식 멀티 패커블백을 소개할게요. 전 세계 천오백만 개 이상 판매된 슈파토의 아웃도어 에디션은 지퍼와 생활 방수 기능까지 더해져 더욱 안심하고 사용하실 수 있어요. 소지품을 안전하게 보관하고 비나 오염 걱정 없이 활용해보세요. 가장 놀라운 점은 바로 삼 초 정리. 양 끝을 당기면 순식간에 접히고 돌돌 말아 스트링백에 쏙 넣으면 초소형으로 변신한답니다. 이렇게 작고 가벼워서 가방이나 주머니에 쏙 넣어 다니기 정말 편해요. 필요할 때 언제든 꺼내 쓸 수 있죠. 자작나무, 노을, 초원, 새벽안개, 딥블랙까지 다섯 가지 감각적인 자연 모티브 패턴으로 당신의 스타일을 완성해보세요. 이십칠 엘위 넉넉한 용량으로 여행, 캠핑, 쇼핑, 운동, 세컨드백, 세탁물 가방 등 어떤 상황에서도 완벽하게 활용 가능하답니다. 데일리부터 격한 아웃도어 활동까지 모두 커버해줄 거예요. 무분별한 비닐봉투 사용 대신 슈파토 패커블백으로 지구를 위한 작은 선택을 해보는 건 어떠세요? 실제로 사용해 보신 분들은 이렇게 말씀하세요. 여행 갈 때 보조 가방으로 최고예요. 짐이 많아지면 바로 꺼내 쓰는데 지퍼랑 발수 기능까지 있어서 정말 유용하더라고요. 디자인도 다양해서 여러 개 사고 싶어요. 또 다른 분은 운동 갈 때 여벌 옷이랑 수건을 넉넉하게 넣을 수 있고 땀 젖은 옷 걱정 없이 생활 방수 기능까지 있어서 좋아요. 특히 접으면 작아지니 빈 가방 들고 다니지 않아도 돼서 너무 편해요. 가볍고 튼튼해서 매일 사용하고 있답니다. 라고 칭찬해 주셨어요.